인생을 즐길 줄 아는 이 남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못하는 게 없는 이 남자의 신조는 남다르죠. 자기 관리에 철저한 이 남자는 고정관념을 거부합니다. 결혼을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이 남자들, 대체 왜일까요? 세상엔 여자를 안타깝게 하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좀 더 친해질 것 같아요.
외모 준수하고 직업도 번듯한데 결혼 생각은 없는 남자들이죠.
안 돼요. 아, 엄마 아빠가 좀 알레르기
서른다섯 살의 소아과 의사 곽재혁 씨가 바로 그렇습니다.
네, 예쁜 아기들 보면 좋죠. 근데 예쁜 아기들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그 아기들 예뻐하면 되는 거고, 내 아이, 저런 아이를 갖고 싶다고 생각해 본 적은 아직은 정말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직 없어요.
애인도 없는 이 노총각의 하루는 어떨까요? 아침은 이 주에 한 번 받는 두피 관리로 산뜻하게 시작합니다.
힘줘서 뾰족뾰족하게 해줘.
스타일은 그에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까다롭게 고른 매장에서 옷을 장만하는 일도 빼놓을 순 없죠. 이 모든 것이 남들의 시선을 의식해서가 아니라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는 일입니다.
이거는 좀 약간 가장 큰 이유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죠. 자기 자신한테 좀 충실하고. 혼자인데요.
외식은 혼자서도 당당하게. 그래도 혼자 하는 식사가 맛있을까요?
이었고요.
보통 연인끼리 혹은 친구끼리 오는 곳인데 말입니다.
특히 이제 맛있는 거 먹을 때는 이제 집중할 수 있잖아요, 먹는 거에. 그래서 오히려 정말 맛있는 거 먹을 때는 혼자서 먹는 게 오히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혼자서도 충분히 오히려 더 행복한 재혁 씨. 그가 바로 요즘 결혼 안 하는 남자들입니다. 이런 남자들은 일본에서 더욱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사회 현상으로까지 인식되어 드라마에도 등장한 그들. 자기 관리 철저하고 취미에 몰두하지만 연애엔 소극적인 모습을 나타내죠.
일명 초식남. 흔히 육식동물에 비견되는 남자들과는 확연하게 다른 존재들입니다.
이를테면 술을 마셔도 좀 뭐랄까 호탕한 남자들, 좀 마초적인 남자들은 막 이렇게 소맥을 막 말아먹으면서 먹고 죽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초식남은 그러느니 아 와인 한 잔 마시고 말자 막 이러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들은 정말 자기를 소중하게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먹고 몸이 아픈 것도 너무 싫고 귀찮고 그렇게 해서 막 또 살찌는 것도 싫고 그러니까 그냥 와인 한 잔 그냥 가볍게 마시고 말거나 맥주 정말 괜찮은 맥주 한 병 탁 마시고 말거나 그런 식으로 삶의 좁더라도 삶의 질을 좀 높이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자기가 소중한 초식남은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화제입니다. 한 조사 결과 남자의 십육 퍼센트, 여자의 삼십사 퍼센트가 주변에 초식남이 있다고 응답했고 결혼을 하지 않아도 좋다는 미혼 남성은 전체의 삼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뭐 학교도 안 되고 뭐 고졸도 되고 막 이런.
결혼하라는 압박에도 이들은 굳건하죠.
굉장히 자신감 넘치시고 아무 그 나에겐 필요가 없는데 그냥 뭐 이렇게 집안의 어떤 뭐 이렇게 가보라는 그런 권유라든지 그런 부분 때문에 왔다는 식으로.
여자는 언제고 여- 남자가 공을 들여주길 바라는데 그런 분들은 자기가 완전히 꽂히지 않고서는 여자한테 공 들인다는 거를 굉장히 허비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삶이 점점 풍요로워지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뭐 차라리 뭐 좋은 사람 만나자. 아, 그거 투자할 바엔 여행 갈 거예요. 뭐 이러시는 분들도 워낙 많이 계시고.
결혼 안 하는 남자들은 사회적으로 성공한 경우가 많습니다. 사진작가들과 광고주를 연결해주는 에이전트 임동진 씨도 그런 예죠.
일단은 저희가 이번 이 차로 덕수궁으로 이동해서 촬영을 하프 데이로 진행을 할 것 같고요.
서른다섯 나이에 독립해 회사를 차릴 만큼 추진력도 갖춘 임동진 씨.
지금 익숙해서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디자이너가 의도를 해서 대문자로 하자고 시...
그러나 이런 열정의 대상은 그 자신에 한정돼 있습니다.
저 자신을 사랑하는 그런 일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음 그래서 그런 이유들 때문에 지금 뭐 이성에 대한 관심이 포커싱이 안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성보다는 예, 저 자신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는데 시간들을 많이 쏟고 있는 거죠.
임동진 씨가 자신을 사랑하는 방식은 여자들과 많이 닮았습니다. 바쁜 사회생활에도 자신을 가꾸는 여자들처럼 남자들도 알아서 자신의 외모를 가꿔야 한다는 게 동진 씨의 생각이죠.
제가 최근에 햇빛을 많이 쐬가지고 얼굴 많이 탔었거든요. 근데 이 치료가 미백 효과에 되게 효과가 좋다고 그러는데 확실히
자주 어울리는 친구들도 여자가 많습니다.
그런 거야. 옛날에 나 파인더웨이 했던 거 있잖아.
술을 싫어하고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수다 떠는 걸 좋아하다 보니 가수 바다를 비롯한 여자친구들과 어울리게 되는 거죠.
이렇게 나타나는 거지. 음.
초식남들을 너무 가볍게 보이게 하는?
난 이런 너무 명품스러운 거는 별로야. 좀 엣지가 있어야 돼.
맞아, 엣지.
이게 디자인에.
요런 애들보다 요런 것들?
이런 건 너무 너무 클래식한 거.
또 보고 있는 거야. 인터뷰하고 있는데.
여자들도 놀랄 정도로 패션에 대한 관심도 지대합니다.
잘 만들었죠. 이게 명품을 얘가 뭔지 모르고 카피는 일단 했는데.
내가 어떤 그러니까 보면은 제가 그날 뭐 새로운 뭐 반지 끼고 오면 반지를 내놔봐라. 뭐 제가 뭐 새로운 모자 모자 벗어봐. 뭐든지 자기가 한번 그지? 오빠가 하는 걸 하기가 싫어.
이렇게 여자와 잘 통하는 남자, 여자 입장에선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요?
오빠의 희소성은 남이 하는 거, 우리는 오빠가 하는 게 하기 싫더라. 나 이야기하면 절대 안 쓰잖아 이런 스타일.
써봐. 써봐 빨리 써봐.
그래서 실험을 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본 멋진 의사 곽재혁 씨가 맞선에 나왔을 때 여자들이 좋아할까 하는 것이죠. 객관적인 평가위원으로 맞선 장소와 떨어진 곳에 결혼 적령기 여성들이 자리했습니다. 일어서서 상대 여성을 맞는 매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음,
그냥 걔네들 눈빛이. 내가 그렇게 그걸 읽어서 그런지 뭐. 키위 주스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말끔한 첫인상도 일단 합격점입니다.
남자가 피부 관리 받는 거. 너무 매끈한데? 어, 피부는 좋아. 피부. 웃을 때 귀엽네.
화술은 어떨까요?
홍대 쪽 자주 가세요?
예, 가끔씩.
음, 클럽도?
친구가 그쪽에 살아서. 네?
클럽도? 클럽은 안 가시고.
그 나이는 아닌 것 같고.
저도 지금도 가는데 가끔.
아,
안 되나요? 더 높은 나이 가면 안 되나요?
아니요, 가사는 없겠죠.
<laughs>
근데
말 잘해.
아니요, 가사가 없겠죠. 근데 제가 가,
삼십 대는 가면 안 되나요? 하루 종일 붙어서 공부를 해요. 보면 아침에 막 부시 그냥 씻지도 않은 모습 계속 그냥 마주 대하면서 그렇게 막 그런 모습이 저는 그렇게 조, 부러워, 부러워 보인다거나 뭐 이뻐 보인다거나 그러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씻지도 않은 모습 계속 그냥 마주 대하면서.
너무 깔끔한 성격, 여성들에겐 감점 대상입니다. 사이사이의 침묵도 그렇죠.
드라마 좋아하세요?
그렇군. 네, 좋아하는 편이에요.
태왕사신기, 대장금 이런 그런 작품들은 정말 그 시대적인 작품이잖아요. 그럼 본방사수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영광스러웠어요. 되게 재밌게 봤고.
그러니까 자기가 관심 있는 이야기를 할 때는 막 눈을 반짝반짝 빛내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상대방이 뭘 관심 있어 하는지 그다지 관심은 없고.
되게 많이 알고 계신다.
아, 그럼요. 드라마 좋아하죠.
한 시간여의 맞선 실험 후 먼저 상대 여성의 생각을 물었습니다.
여자들 같은 경우는 뭐 잘 챙겨주고 다정한 스타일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혹은 남자친구라면 어떨 것 같은 성격이에요?
글쎄, 그, 너무 짧게 <laughs> 대화를 해봐서.
음, 음,
근데 우선 상대방이 그렇게 막 결혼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딱 있어 보이진 않으셨거든요.
음.
평가위원들은 그새 남자의 평소 생활까지 유추해냈습니다.
제가 전에 만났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좀 어려요. 그래서 자기 생활이 너무 많은 거야. 하고 싶은 게 정말 욕심도 많고 일, 일도 정말 잘하고 싶고 취미 생활도 많이 다양한 거를 경험하고 접하고 싶고 이게 너무 많으니까 내가 같이 옆에 있는데 권유는 하지만 <laughs> 권유는 하지만 그건 말뿐이라는 거.
서로 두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나름 개성은 있어.
내 남자친구, 남자친구는
재혁 씨도 할 말이 있죠.
이런 만남에서는 또 남자가 주도적으로 분위기를 이끌어야 되잖아요. 일단 그런 부담감도 굉장히 저를 불편하게 만드는 요인 중에 하나고, 평소에는 그냥 잊어버리고 살다가 어쩌다 한번 이렇게 뭐 만남의 기회나 이런 게 오면 그때부터는 좀 부담부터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나이가 들면 그게 좀 더 쉬워질 수도 있을 텐데 오히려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음.
나이가 들면서 이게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들면서.
부담스럽고 귀찮고. 그게 참 좀 중증인가요, 제가? 좀 심각한 건가요?
혼자 오디오 매장을 둘러보기를 좋아하는 재혁 씨. 그도 여자가 싫을 리 없습니다. 다만 결혼이 부담스러울 뿐입니다. 함께 있는 게 힘들다면 차라리 혼자 있는 게 편할 겁니다. 지금 이 순간을 행복하게 해줄 취미거리가 세상에는 많으니까요. 취미에 몰두하는 건 같은 서른다섯 살 임동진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만 그가 좋아하는 스윙 댄스에는 상대가 있죠. 가벼운 댄스화를 신고 연애하듯 교감을 나누며 춤을 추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그건 단순한 동호회원으로 만났을 때의 이야기죠.
같이 할 수도 있잖아요. 부인과
같이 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아, 부인과 상대와 같이 동호회 활동을.
같이 동호회 활동도 하고 같이
애는 누가 보나요? <laughs> 애는 누가 보나요? 애를, 부모님에게 애를 맡기고 부부가 밤에 춤을 추러 다닌다. 참 좋아하시겠습니다.
일련의 과정들이 방해 요소로 느껴지시.
방해 요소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저 자신으로는 두 가지 다 할 만큼 욕심은 있지만 자신이 없어요.
결혼이 버겁게 느껴지는 남자들. 혼자 즐기는 시간들이 혹은 가벼운 만남들이 이들의 외로움을 달래줄까요?
프라이버시가 강할 것 같은데 왠지? 레지던트라면서.
책과 만화 잡지를 출간하는 한 회사. 결혼 안 하는 남자들도 일을 할 때는 무거운 책임을 기꺼이 떠맡습니다. 이곳의 편집장 이성욱 씨가 그런 경우죠.
가혹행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뭐 진짜 완전 정말 리얼해요.
진지하고 열정이 넘치는 그이지만 남자가 결혼하면서 지는 책임만큼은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그래서 이게 약간 그 쇼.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할 생각이 있나 봐요. 근데.
남자가 해야 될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어쨌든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고 계속 번창시켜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게 남자의 그, 그 의문을 제기할 수 없는 의무라고 한다면 저는 거기에 의문을 제기하는 거죠.
그의 생각에 이 사회의 남자들은 너무 많은 책임을 지는 것 같습니다. 결혼한 가장들이 자기네 가정만 생각하고 살게 되는 것도 그에겐 납득할 수 없는 일이죠.
결혼에 관한 서적도 읽으세요?
아니, 그냥 재, 재밌어서요. 제목이 재밌고 결혼하기 싫다, 결혼을 후회한다는 제목의 책이 베스트셀러에 올라와 있네요. 요점은 맞는 것 같아요. 재미없는 삶이 문제다라는 거. 요즘 남자들의 문제가.
그는 결혼에 자극받지 않습니다.
보고 있는데
그보다는 자신이 좋아하는 여행과 책을 만드는 일에 끊임없이 자극을 받죠.
대형 서점에 오면 늘 그 사무실에 있을 때에 비해서 되게 책 만드는 게 이제 공포스럽 작업이구나 이런 느낌이 확 와요. 사진하고
성옥 씨는 결혼 대신 조금 다른 방식으로 사회적 책임을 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결혼 안 하고 잘 사는 남자의 역할 모델이 되어보겠다는 것이죠. 많은 요리를 하는 것도 그런 목적을 위해서입니다. 그에게도 함께 식사하고 여가를 보낼 사람들이 필요하죠.
결혼이라는 거는 그런 거잖아요. 외로움이랑 연대에 대한 어쨌든 제도화된 그 안착인 거고, 저는 그런 제도화된 거를 일단 그 안 하고 있는 상태니까, 그럼 대신에 그거를 인간은 기본적으로 저 혼자 있는 게 좋아져서 뭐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런 관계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특히 이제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 물리적으로도 그렇고 도움 받아야 될 걸 혹은 도움 줄 일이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성옥 씨는 주변의 많은 독신 친구들을 규합해 평생도록 함께할 공동체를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모두가 확고한 독신주의자인 건 아니죠.
그냥 뭐 어떻게 하다가 결혼은 하겠다고 막 세게 마음을 먹지 않으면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안 하겠다고 생각한 게 아니고 하겠다고 막 되게
아니면 아예 어려서.
하지만 성옥 씨는 다릅니다.
의지를 갖지 않았더니 그냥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겠다고 의지를 갖지 않는 이유가 있는 거지.
그건 뭐 상대방이 뭐 어떻게 하다가 뭐 이렇게 안 만났을 수도 있고 뭐 여러.
이런 남자도 있으니 친구들도 생각이 바뀝니다.
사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사실 아무도 안 만나도 정말 재밌는 싱글 생활할 수도 있잖아요. 혼자 계속 있어도. 근데 그것조차도 궁색해 보일 것 같아서 어떻게든 자리를 만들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자꾸 악순환된다고 보는데 저는 좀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 주변에서 결혼 안 하고 사는 분들 혹은 결혼했다 돌아오신 분들, 이런 분들과 다양한 이렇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서로 필요할 때 돕고 혹은 서로 외로울 때 같이 놀고 이렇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관계를 만들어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늘 독신끼리만 마주하고 살 수 있나요?
어, 왔어?
안녕하세요. 네.
어.
동진 씨는 오늘 결혼한 선배들과 점심 약속이 있습니다.
어색하게 좋지? 미팅, 촬영 미팅 하고 왔어요.
촬영 미팅.
네.
같은 광고 디자인 업계에서 오랫동안 동진 씨를 봐온 선배들은 늘 결혼 얘기부터 꺼냅니다.
안 나가게 된다.
이걸 어떻게?
그러니까 너는 결혼을 하고는 싶은 거야?
언젠가는 해야지.
하고는 아, 언젠가는 해야죠.
한 서른다섯 정도가 되니까 아마 지금 네 나이냐?
예.
그때 되니까 친구들이 다 가는 거야.
그래서 예, 예.
위기의식 같은 거 있잖아. 그리고 그때가 되면 나는 그 결혼을 아, 할 때가 됐구나 라는 것도 느꼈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좀 계획적으로 좀 움직인 게 있었지.
음. 누군가를 나 말고도 누군가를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게 저는 아직 자신이 없나 봐요. 제,
그건 누구나 처음부터 그거는 그런 자신감을 누구나 가지고 결혼을 하는 건 아니야.
예.
결혼을 하다 보니,
그렇지.
음, 하다 보니.
결혼하고 살다 보니, 아, 내가 어느새 이 가정, 이 가족이라는 이 하나의 바운더리가 이제 생긴 거야.
네.
그 중에 내가 이제 그 우뚝 그 맨 선봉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다들 결혼을 늦게 하게 되니까 저도 따라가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게.
트렌드냐? 이기적인 사람들이 돼가고 있어, 우리나라가. 정작 본인은 어떻게 태어났는지를 모르고, 어? 결혼할 생각을 안 하는 거야.
동진 씨는 변명할 거리가 점점 적어집니다.
결혼하고 나서
사실 선배들의 질문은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이기도 하니까요.
나한테 그 에너지를 주는 요소들이 너무 많아.
밤늦게 병원에서 퇴근한 곽재혁 씨가 혼자만의 성에 들어섭니다. 행복해지기 위해 그가 오랜 시간 공들여 쌓아올린 작은 세계. 이곳에서 몰두할 것을 찾는 건 중요한 일입니다. 꼬박꼬박 챙겨보는 미국 드라마도 그중 하나죠. 하지만 요즘엔 한국 드라마도 챙겨봅니다. 자신처럼 혼자만의 행복을 즐기는 드라마 속 주인공 때문이죠.
이제 오히려 그 모습이 더 이상하고 그럴수록 저는 오히려 더 공감대가 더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이상하게 비칠수록. 음. 사실 비슷한 면이 있기 때문에. 네. 사실 저도 보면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아직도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사실 저는 어렸을 때 그 조금 약간 좀 고립된 외로운 어린 시절을 보냈었어요. 그러니까 만 그래서 별장 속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상상 속의 유치원을 상상을 하는 거예요.
삼남매의 다복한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일본과 한국을 오간 어린 시절은 스스로를 늘 이방인처럼 여기게 만들었죠.
거기 가면 약간 예쁜 사나꽃장 이름도 막 지어가지고.
하지만 그건 자신의 문제일 뿐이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가장 걸리는 부분이 바로 부모님이에요. 이렇게 뭐 부모님이 지금의 제 나이셨을 때는 이미 삼남매의 아버지, 어머니셨고, 그러니까 대식구, 할머니까지 여섯 식구를 책임지는 가장이고 또 안주인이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도 이제 그냥 자기, 자기 자신만 챙기면서 자기 세계 안에 갇혀서 이렇게 그냥 어떻게 보면 철딱서니 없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곽재혁 씨는 결혼의 준비를 조금 오래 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남보다 조금 천천히 자신이 납득할 수 있는 방식으로 말이죠. 결혼 안 하는 남자들은 언뜻 보면 이 세상에서 외따로 떨어진 존재처럼 보입니다. 그들은 낭만주의자. 언젠가 자신을 던질 만큼 사랑할 수 있는 여자가 나타나기를 바라는 사람들입니다.
돌도 있고 사람도 있고 나무도 있고.
이렇게 커플이 지나가는 모습 보면 어떠세요? <laughs>
부럽, 부럽죠. 커플 지나가면. 아유, 서로 아이스크림도 먹여주고 그냥 아주 그냥.
어느 순간에 이렇게 딱 연애도 스톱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마지막으로 연애하고 연애하고 혼자 좀 되게 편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이 되게 많아졌을 때, 그때 이후로 없었어요.
나가는 그리고 이 세상이 얼마나 힘든지를 남보다 좀 더 예민하게 느끼고 있는 현실주의자이기도 하죠.
그리고 또.
그래서 그들은 고민하며 살아가는 이 시대의 보통 남자들일지도 모릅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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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